올인클루시브는 이제 아까 그 하프보드랑 좀 반대로 식사가 기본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주류, 음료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는 meal plan은 올인클루시브라고 하고요. 이제 투어나 뭐 스파나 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면 프리미엄 올인클루시브라고 칭하기도 하죠.
무제한의 개념이 올인클루시브가 아니고 정해져 있는 시간에 레스토랑 이용하는 거고 바 이용하는 거고, 그 메뉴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메뉴들이 대부분 무료인데 어느 정도 단가 있는 술들은 다 추가금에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보고 좀 주문하셔야 되는.
일단 먹는 거 좋아하고 음식 다양하게 드시는 거 좀 좋아하시는 커플들, 그리고 조금 가서 한 잔 이렇게 두 잔 먹을 때마다 아, 이거 나중에 추가 비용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에 사전에 스트레스 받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다 포함되어 있는 올인클루시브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비치 빌라들이 조금 더 안에 내부가 좀 더 톤이 밝고 좀 더 세련된 느낌?
현재 몰디브 올인클루시브를 만든 원조, 현재 올인클루시브 리조트는 이제 대중화돼 있지만 이 오픈 당시 2009년도만 해도 조식 포함, 조석식 포함 이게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지금의 올인클루시브 리조트들이 모방하는 거는 릴리비치.
성수기, 비수기 차이가 얘도 이번에 엄청 크게 갭이 나지는 않는데, 그래도 성수기 때 가셔도 비치빌라 2박에 water villa with pool로 해서 가시면 3,000불이 안 돼요. 근데 거기에 포함 내역이 일단 당연히 그 식사와 주류에 대한 것들이 포함인데 이제 투어가 3개나 들어가고요. 프라이빗 디너가 한번 들어가거든요. 올인클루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섬 크고 좀 다양한 부대에서 즐기시려면 한 2,800, 900불대 중에서는 릴리비치 너무 괜찮고, 비수기 때는 거의 한 2,500불대 정도까지 떨어져요. 네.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워터 빌라 예약하신 빌라가 이제 deluxe water villa인데 얘 객실 스펙만 놓고 보면은 2, 3년 전에 오픈했던 리조트들 스펙 대비했을 때는 다소 아쉬워요. Plunge pool이라서 사실 개인 풀장이라고 하기에는 좀 다소 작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워터 빌라로만 예약하시는 거는 아쉬움이 있으니 리뉴얼한 new beach suite 쪽 자쿠지 있는 객실도 있고 개인 풀 있는 객실도 있는데 개인 풀장이 크다 보니까 new beach suite with pool이랑 deluxe water villa mix.
저는 이제 요 조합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스노클링 되게 좋아하시고 초보자들이 연습하시기에 좀 괜찮은 게 그 라군빌라라고 있거든요. 릴리비치에. 그 뒤로는 비치로 들어가서 앞에는 이제 water villa 같은 느낌의 이제 라군빌라 형태는 수심도 정말 깊지 않고 한 5m에서 10m만 조금 더 가시면 또 바로 reef가 있어요. 정말 수중 환경이 거기가 좋고 물고기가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 라군빌라 한 2박 정도에 deluxe water villa with pool 2박 조합도 괜찮고요. 금액 차이가 거의 많이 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스노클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믹스로 해서 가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워터빌라 쪽에서는 사실 lagoon이 길지는 않아요. 근데 그 아쿠바라고 하는 그 메인 풀 쪽 있는 데서는 lagoon이 정말 광활하고 길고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로 놓고 본다면 사실 저는 9, 아, 8, 9, 9점
6.5점.
더 주지.
오, 왜 이렇게 작게 해줬어요?
수중 환경에 좀 더 집중되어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6.5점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로 박한 점수가 아닙니다. 9점이요.
이유는?
10점까지는 아니고 와 완전 대박이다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산호가 다 섬을 감싸 있는 형태다 보니까 어디서든지 스노클링 접근성이 가능하고 아기자기한 물고기들이 산호 쪽에 많이 몰리기 때문에 다양한 어종 감상하시는 거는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저는 9.5까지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노클링을 그 아까 라군빌라 앞쪽에서 해봤는데 일단은 정말 물고기가 그냥 뭐 때로 지나다니는 거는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왜 그 밤 9시만 되면 어라이벌 jetty 쪽이 이제 수심이 얕은데 거기서 밥주기 체험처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투숙객들이 다 나와서 이제 구경을 해요.
왜요?
상어랑 얘네들이 다 어디서 나타나지? 할 정도로 막 몰려들어서 이제 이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전 그게 너무 신기한 광경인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솔직히 레스토랑은 릴리마라는 이제 메인 레스토랑이 있는데 음식도 live cooking station이 되게 여러 개라서 음식도 좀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릴리마 레스토랑 제일 추천드리고요. 분위기는 그 아쿠바라고 하는 이제 그 메인 풀장 쪽, 거기서 유일하게 좀 넓은 lagoon을 감상하실 수 있어서 view는 이제 아쿠바 쪽을 좀 추천을 드리죠.
객실에 아주 크게 많이 막 비중 두시는 분들 아닌데 일단 올인클루시브 원하시고 리조트 가서 물론 휴양도 하겠지만 어느 정도의 좀 액티비티 활동도 나는 좀 다양성 있게 하고 싶다. 그리고 릴리비치는 레스토랑 2개, 바가 4개인데 바가 4개라고 하는 거는 주류의 진심이었다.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와인 리스트도 굉장히 많고 그러니까 다른 데는 추가 차지 나오는 그런 데가 많아서.
주류 허용 범위가 넓은 거죠. 음. 에파 언제 다녀오셨죠?
저 올해 5월 30일이요.
몇 개월 안 됐네.
네.
여기 어디예요?
이건 이제 레지던스죠.
음, 여기 메인 레스토랑이다. 아쿠아 레스토랑 맛있었어요? 밥? 전반적으로 어땠어요?
여기는 식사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음,
여기 이제 스파고, 보통 워터 쪽에다가 스파 많이 만들었는데 얘는 이제 비치 쪽에.
네, 맞아, 맞아. 여기는 스파가 되게 독특하더라고요.
여기가 비치 클럽 거예요.
음, 맛있겠다.
피자를 먹어 맛있다고.
맛있겠다.
에메랄드 파루푸시는 몰디브 있는 올인클루시브 리조트 중에 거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음,
올인클루시브를 저희가 선택할 때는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요소도 있지만 그리고 식사에 대한 다양성, 이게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에메랄드 파루푸시는 레스토랑 5개, 바 2개가 있어요.
음,
근데 여기는 총 객실 숫자가 80채. 80채라고 했을 때 레스토랑이 5개면은 이거는 비율이 굉장히 나는 거지.
음,
번잡함이 아니라 프라이빗하면서 식사에 대한 다양성을 가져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음. 아마 여기가 사실 조금 1월부터 4월 네, 4월 6일 그때까지는 성수기인데 조금 금액대가 있어요.
6일.
그래서 비치빌라 2박에 워터빌라 with pool 2박 하시면 거의 3,700불대 정도 <laughs> 나와요.
좀 비싸.
근데 그 4월 고 이제 비수기 때 이제 딱 가시면 금액이 거의 한 1,000불이 떨어지죠.
한 800, 900불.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사실 비수기 때는 여기를 안 가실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수상 비행기로도 무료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이 정도의 레스토랑이랑 바랑 올인클루시브 포함 내역으로 봤을 때 스파도 1시간 포함이거든요.
비수기 때 올인클루시브에서는 여기가 끝판왕.
네. 그 선라이즈 쪽에 있는 이제 water villa with pool? 그러니까 거기가 앞쪽에 이제 이런 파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 이제 방파제를 요즘에 좀 리조트들이 많이 설치를 하는데 이쪽 그 선라이즈 쪽 water villa view는 방파제도 없고 그리고 객실이 저도 이렇게 처음에 봤을 때는 많이 와닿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계속 보다 보니까 너무 모던하지도 않으면서 또 그렇다고 우드 소재나 이런 것들을 딱 가미해서 몰디브스러움은 좀 살리고 아니 이게 water villa 여기 보면 그 앞에 딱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 이게 지붕이 이렇게 여기서 똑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옆 객실 간의 그 프라이빗 때문에 이렇게 쭉 여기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뻗어 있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개인 풀장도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처음에 봤을 때는 좀 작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그 sunbed가 이제 수영장 쪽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래도 이 나머지 공간도 꽤 넓은 편이고 객실의 스펙이라든지 뭐 올인클루시브 포함 내역 금액 이런 거 보시면은 water villa with pool 4박 또는 뭐 비치빌라 2박에 water villa with pool 2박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객실 들어가 보시면 이 천장의 그 높이 층고가 다른 데 대비했을 때 훨씬 높아요. 거의 하늘 솟아 있어. 그러니까 이제 실제 평수보다 더 넓은 공간감을 주고 욕실도 넓고, 그리고 여기 앞쪽이 lagoon 색감도 괜찮고 수중 환경도 우수한 곳이기 때문에 선셋 쪽이 lagoon이고 sunrise가 ocean 쪽이다라고 얘네가 얘기하던데, 근데 가서 보니까 똑같아. 차이점이 없어요. 그러니까 금액 더 쓰면서 선셋 가실 필요 없어요. 그냥 sunrise로 가시는 게 낫습니다.
9.5점.
오, 많이 줬네요.
오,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왜요?
애정하는 리조트라 좀 더 좋습니다.
음,
아, 근데 라군 색감 진짜 예뻐요. 여기 낮에 딱 선셋 풀 바에서 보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아, 예뻐. 저도 사실 이 사진으로만 딱 봤을 때 라군이 굉장히 길고 겉에 하우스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이런 섬들이 조화로운 섬이긴 한데 라군 한 8점 정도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에메랄드 파루푸시를 수중환경 중심인 줄 알아. 여기 라군 정말 예쁩니다.
음,
이 하우스 리프 사진으로 봤을 땐 사실 9.5까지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9.5 줘야 돼요.
네.
왜요?
대박이에요.
스노클링 해보셨어요?
네.
오.
아, 진짜 좋아. 스노클링 할 때 그날의 바다 환경이라든지 그게 좀 다르겠지만 시야가 탁 트이게 보이는 게 장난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여기는 좀 육식파다. 그 석식에 운영하는 까니브루스라고 있어요. 약간 남미 쪽에 관련된 그릴 레스토랑인데 스테이크는 여기서 드시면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일단 라군이랑 수중환경 조금 조화로운 곳 보시는 분들. 근데 또 객실은 너무 올드하지 않으면서 또 너무 모던하지 않으면서 딱 그 중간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금액으로 봤을 땐 비수기 때 추천을 드리고 싶은 리조트고요. 그리고 일단 수상 비행기로 지금 원래는 왕복에 50불을 추가를 해야 갈 수 있는데 지금 무료 업그레이드 기간이거든요. 이렇게 국내선 타고 또 보트 타고 들어가는 거 말고 수상 비행기를 한 번에 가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좀 여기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 바다 밸런스, 라군과 수중환경 동시에 가져가고 번잡함보다는 좀 더 조용한, 또 자전거 대여 되니까 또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분위기 느끼시고 제대로 된 올인클루시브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자전거가 다른 데들 자전거는 좀 허술한 데도 있어 사실. 막 녹슬고 막 이런 데도 있는데 여기는 막 이렇게 그 바퀴 발통도 엄청 튼튼하고 와, 저 탈맛이 나겠더라고요.
저는 파루푸시 갑니다.
술을 좋아해서?
아, 릴리비치가 주류 다양성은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파루푸시가 여기가 또 소믈리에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와인 종류도 다양하고 뭐 어떤 날 식사하실 때 와서 추천도 해주고 합니다.
어,
한번 갔다 오면은 다른 리조트를 또 방문해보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여기는 재방문 의사가 높은 리조트.
네.
안 가봤으니까 사실 에메랄드 파루푸시 가고 싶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딱 하나로 꼽기는 좀 애매해. 릴리비치가 너무 분위기가 좋았어서 여기도 운영한 지 이제 10년이 넘었으니까. 근데 그래도 그 안정감이 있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이제 저는 섬이 굉장히 커서 좋았고 메인 풀장도 두 개고 이게 아까 딱 제가 말씀드린 몰디브도 막연히 쉬는 것보다는 좀 재미있게 놀러 가는 사람들이 이제 가신다고 하면 이제 만족도가 높으니. 그리고 저희가 릴리비치 이번에 또 세일즈 1위를 했잖아요. 그래서 또 그거 기념 삼아 한 번 더 가보고 싶은 것도 있지. 근데 난 또 에메랄드 파루푸시도 가보고 싶긴 하다. 안 가봐가지고.
욕심은 더럽게 많아가지고.